안녕하십니까. 광주시의회 의원 오현주입니다. 본 의원이 발의한 의안번호 3792호 광주시 공공기관 출연금 등의 정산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. 본 조례안은 광주시 공공기관 출연금 사용에 대한 투명하고 정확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공공기관 회계관리의 신뢰성을 높이기 위한 사항입니다. 조례안 제7조 공공기관에 대한 예산이 성립되거나 변경되었을 경우 예산의 적정성을 미리 검토할 수 있는 사항을 명시하였습니다. 또한 조례안 제8조 적법한 출연금 집행에 대한 정산검사 등 공공기관의 투명하고 적정한 예산 집행이 이루어질 수 있는 사항을 명시하였습니다. 기타 조례안의 세부 내용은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본 의원이 제안한 바와 같이 심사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 이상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